속보, 한국이 드디어 해냈다. 세계 5번째 성공에 전세계 경악. 한국은 비밀 제조 기술을 사용하여 슈퍼제트 엔진 개발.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대한민국에서 유일하게 각종 전투기 및 헬기 엔진 제작을 도맡아온 유일무이의 가스터빈 엔진 제작 기업이다. 2020년 기준 누적 9,000대를 넘는 항공기와 헬기 등의 엔진을 생산했다. 1979년 가스터빈 엔진 창정비 사업을 시작으로 항공기 엔진 사업에 진출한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1980년 미국 제너럴 일렉트릭, GE, 과 기술 제휴로 F5 제공호용 제트엔진을 생산했으며 이후 1986년엔 KF-16 전투기의 최종 조립업체로 선정된 바 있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F-15K 전투기, T-50 고등훈련기 등 대한민국 공군 주력 항공기 엔진뿐만 아니라 한국형 헬리콥터 개발 사업인 KHP, Korean Helicopter Program 사업에도 적극 참여해 한국형 헬기, 수리온, 의 국산화 엔진을 생산하는 등 항공기 엔진 분야에서 독보적인 기술과 위상을 가지고 있다. 특히 2016년에는 한국의 노후 전투기를 대체하고 미래 전장 환경에 적합한 성능을 갖춘 차세대 한국형 전투기 KF-X Korean Fighter Experimental 사업의 항공기 엔진 통합 개발을 주도적으로 수행했다. 엔진 부품 국산화를 위해 GE와 기술 협약을 체결하는 등 KF-X 엔진의 국내 조립과 주요 부품의 국산화를 통해 2021년 4월 성공적인 시제기 출하에 대비하고 있다. KF-X 및 수리온 개발과 같은 대형 국책 사업은 자주 국방력을 강화함은 물론 협력업체와의 동반 성장과 기술력 향상 등 대한민국 항공산업 발전에도 기여할 것으로 기대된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항공기 엔진뿐 아니라 해군 군용 함정에 들어가는 LM2500 등의 가스터빈 엔진도 생산 공급하고 있다. 특히 한국 최초 우주발사체인 나로호에 이어 한국형 위성 발사체 KSLV, 누리호 사업에도 참여하는 등 우주 추진 시스템 분야에서 독보적인 기술과 위상을 가지고 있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한국형 발사체 사업 초기 단계부터 발사체의 핵심 기술인 액체 로켓 엔진, 터보펌프와 각종 밸브류 제작에 참여해왔으며 2015년 3월 75T 액체 로켓 엔진을 한국항공우주연구원에 처음 납품했다. 또 2019년 1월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주식회사 한화기계부문이 수행하던 항공기계 시스템 사업을 인수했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인수를 통해 확대하게 된 항공사업은 T-50, KUH, KF-X에 탑재되는 항공기 구동 유압연료 착륙장치 등 사업이다. 2. 한화에어로, 항공엔진 기술로 국내 유일서 글로벌 top tier로 도약. 대한민국에도 각종 전투기 헬기 엔진 제작을 도맡아온 유일무이의 가스터빈 엔진 제작 기업이 있다.
올해 1분기 매출액 1조 2124억 원을 기록한 한화에어로스페이스다. 한화는 현재까지 9,000대 이상의 항공기와 헬기 등의 엔진을 생산해왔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F-15K 전투기, T-50 고등훈련기 등 대한민국 공군의 주력 항공기 엔진뿐만 아니라 한국형 헬리콥터 개발 사업 KHP 에도 적극 참여해 한국형 헬기 수리온 위 국산화 엔진을 생산하고 있다. 해군용 함정에 들어가는 LM2500 등의 가스터빈 엔진도 생산해 납품하고 있다. 아울러 한국형 차세대 전투기 KF-X 위 엔진과 주요 항공 구성품 착륙장치 등의 사업과 항공기 구동, 유압, 연료 분야의 부품의 사업도 수행하고 있다. 엔진 창정비부터 항공우주산업까지. 지난 1979년 가스터빈 엔진 창정비 사업을 시작으로 항공기 엔진 사업에 진출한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1980년 미국 제너럴 일렉트릭 GE 사와 기술 제휴로 F5 제공호용 제트엔진을 생산했으며, 이후 1986년엔 KF-16 전투기의 최종 조립업체로 선정된 바 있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F-15K 전투기, T-50 고등훈련기 등 대한민국 공군의 주력 항공기 엔진뿐만 아니라 한국형 헬리콥터 개발사업 KHP, Korean Helicopter Program 사업에도 적극 참여해 한국형 헬기 수리온의 국산화 엔진을 생산하는 등 항공기 엔진 분야에서 독보적인 기술과 위상을 가지고 있다. 특히 지난 2016년에는 한국의 노후 전투기를 대체하고 미래 전장 환경에 적합한 성능을 갖춘 차세대 한국형 전투기 KF-X 사업의 항공기 엔진 통합 개발을 주도적으로 수행하고 엔진 부품 국산화를 위한 미국 GE사와 기술협약을 체결하는 등 KF-X 엔진의 국내 조립과 주요 부품의 국산화에 나섰다. KF-X와 수리온 개발과 같은 대형 국책 사업은 자주 국방력을 강화함은 물론 협력업체와의 동반 성장과 기술력 향상 등 대한민국 항공산업 발전에도 기여할 것으로 기대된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항공기 엔진뿐 아니라 해군 군용 함정에 들어가는 LM2500 등의 가스터빈 엔진도 생산해 공급하고 있다. 또 한국 최초의 우주발사체인 나로호에 이어 올해 10월 발사 예정인 한국형 위성발사체 누리호 KSLV 사업에도 참여하는 등 항공 엔진 분야에서 독보적인 기술과 위상을 가지고 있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한국형 발사체 사업 초기 단계부터 발사체의 핵심 기술인 엔진 터보펌프와 각종 밸브류 제작에 참여해왔으며, 지난 2015년 3월 75톤 액체 로켓 엔진을 한국항공우주연구원 KARI에 초도 납품했다. 항공 엔진 기술로 세계에서 인정받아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항공기 엔진 분야에 축적된 기술을 통해 항공 엔진 부품 사업에도 진출해 GE, 프랫 앤 휘트니, P&W, 롤스로이스, R&R 등 세계적인 항공기 엔진 제조사들과 엔진 부품 및 모듈의 국제 공동개발 프로그램, RSP를 체결하고 있다. 특히 RSP, Risk and Revenue Sharing 프로그램은 항공기 엔진의 개발, 양산, 애프터마켓까지 엔진 사업 전체의 리스크와 실적을 참여 지분만큼 배분하는 계약 방식으로 독일, 영국, 이탈리아, 일본 등 세계 선진 업체들만의 항공엔진 사업 수행 형태이다. 지금까지 세계에서 손꼽히는 항공업계 강자들이 독식하던 항공 엔진 부품 시장에서 대한민국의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치열한 경쟁을 뚫고 당당히 RSP 사업의 주요 파트너가 된 것은 기존의 단순 수주 하청업체에서 고부가가치 제품을 장기적이고 공급하며 안정적 수익을 기대할 수 있는 글로벌 항공기 엔진 부품 사업자로 성장하는 역사적인 도약이라는 것이 업계의 평가다. 업계에서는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첨단 기계 기술의 집약체인 항공기 엔진 분야에서 독보적인 성과를 낼 수 있었던 이유로 정밀 가공 등 기반 기술의 지속적인 축적과 오랜 시간 동안 글로벌 항공 엔진 생산 기업들과 두터운 신뢰관계를 쌓아온 것을 꼽는다. 일반적으로 전투기와 함정 등을 연상했을 때 일반인들은 대개 디자인, 속도, 무기체계 등을 떠올리곤 한다. 하지만 시스템을 직접 운용하는 사람들과 전문가들에게는 전체 성능의 30에서 40%는 엔진이 차지한다고 말한다. 그만큼 엔진 기술은 최고급 기술이기 때문에 현재 세계 일부 업체만이 독점적으로 엔진을 개발 및 공급하고 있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 관계자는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구매자의 요구에 맞는 엔진 제품을 생산하고 수명기간 최고의 품질을 보장하는 서비스를 제공해오고 있으며 이에 따른 비용 절감 효과도 크다. 면서 장기간의 서비스 계약을 통하면 구매자는 예산 절감을 할 수 있는 장점이 있다. 고 말했다. 현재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전투, 수송, 헬기, 훈련기, 경비, 해상 및 정찰 임무에 사용되는 항공기 및 함정의 엔진을 공급하고 있다. 설계 정비 등 토탈 서비스 제공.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설계 전문가 및 기술 명장 등 오랜 경험과 숙련된 기술을 보유하는 등 다수의 스페셜리스트를 주축으로 설계 생산 조립 정비에 이르는 토탈 서비스의 제공과 엄격한 품질 관리를 수행하고 있다.
업계에선 이러한 인프라를 바탕으로 최고의 품질과 가격 경쟁력을 유지할 수 있었기 때문에 GE, PNW, 롤스로이스 등의 글로벌 기업들과 수십 년 이상 관계를 맺어오며 장기 공급 계약을 체결할 수 있었다고 설명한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 관계자는 여객 수요, 물동량 증가로 인해 글로벌 항공기 시장은 지속적으로 성장하는 추세 라며 세계 3대 엔진 메이커들과 파트너십을 더욱 강화해 엔진 부품 사업 규모를 지속 확대할 것이라고 강조했다. 또한 회전체 부품과 모듈 등 고부가가치 제품으로 포트폴리오를 확대해 항공기 엔진 분야의 기술 파트너로서 지위를 확고히 해나갈 계획이며 향후 산업용 가스터빈, 위성 로켓 엔진 등으로 사업을 확대하고 독자 엔진 개발을 지속적으로 추진해 글로벌 항공 엔진 전문 기업의 위상을 강화해 나갈 것이라고 밝혔다. 업계에서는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한화그룹 편입 이후 항공 엔진 부문의 연이은 대규모 수주와 RSP 프로그램 참여 등을 통해 한화그룹 주력 계열사로서의 입지를 훌륭히 다져나가고 있다고 평가하고 있다. 미 진출 그리고 3대 엔진 제조사와 협약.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지난 2019년 2월 미국 코네티컷에 있는 항공엔진 부품 전문업체인 EDAC, 이닥의 전 지분을 인수하고 한화에어로스페이스 USA를 출범시켰다. 이로써 한화는 미국의 GE과 PNW 등의 세계적 엔진 제조사의 인접 거점에서 수주 확대 및 제품 포트폴리오 등의 확장이 가능해졌고, 그동안 경험하지 못한 다양한 제품의 고난도 가공기술 역량을 확보하는 등 추가 사업 경쟁력 강화를 추진하고 있다. 실제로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지난 2019년 PNW와 약 17억 달러, 약 1조 9천억 원 규모의 최첨단 GTF 엔진 장기 부품 공급권을 획득한 데 이어 영국의 롤스로이스 및 GE와 각각 10억 달러, 약 1조 2천억 원, 3억 달러, 약 3,500억 원 수주에 잇따라 성공하는 등 항공엔진 사업 수주 잔고만 약 24조 원이 넘는 든든한 미래 먹거리를 확보해놓고 있다. 또 최근 영국 롤스로이스로부터 자체 양산 승인권 획득에 이어 미국 PNW사로부터 미국 법인이 최고의 파트너에게 주어지는 골드 등급을 수여받는 등 품질과 기술 경쟁력에서도 글로벌 top tier 수준으로 도약해가고 있다. 한편 김승연 한화그룹 회장은 지난 2018년 12월 베트남 하노이의 한화에어로스페이스 항공기 엔진 부품 공장에 찾아가 임직원을 격려하고 베트남 진출 한화 계열사들을 둘러보기도 했다. 김 회장은 베트남 항공엔진 공장 환영사에서 한화에어로스페이스 베트남 공장은 한화그룹이 글로벌 항공엔진 전문기업으로 도약하는 데 핵심 역할을 할 것이라고 강조했다.